네, 반갑습니다. 신림동에 사는 지시암 보살입니다.
사람들이 무속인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무속인의 일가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맨날 다 점만 보고 계신지 아니면 기도만 하시는지, 그러니까 뭐 일반인과 다르다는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선생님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세요?
제자님들도 다 사람인데 어떻게 기도만 합니까? 네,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웃음을 발언하고 조용히 앉아서 무수 있다가 기도하고 받아보고, 이제 기도가 끝났을 때는, 예, 다시 이제 또 때로는 이렇게 새벽에 산에 가까운, 저희 집은 가까워요, 산이. 그러니까 좀 가, 저희 산에서 이렇게 한번 돌고 와야겠다 싶으면 이제 저는 항상, 예, 시간을 일찍 일어나요. 두 시면 눈을 떠요. <laughs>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제 산에 가, 이렇게 돌아요. 돌고 왔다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앉아가지고 한 여덟 시나 되면 그 기도손님 또 이렇게 축원해주고, 어, 축원을 뭐 한 분도 아니고 때로는 뭐 일곱 분도 있고, 또 소원의 발언 이루자고 또, 어? 또 목적 있잖아요. 그럼 그분들의 이제 기도를 해줍니다. 어, 해주고 이제 공수 받고, 그것도 이제 그 이제 질문이 오면 이제 답변해주고, 그것도 제 여가 생활도 이렇게 이제 제 그렇게 한 다음에 제 볼일을 봐요. 무조건 뭐 법당에 뭐 섣달 열을 뭐 앉아서 뭐 시간을 다 채우는 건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제 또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속인은 신이 질투를 하기 때문에 결혼을 못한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네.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 그렇죠.
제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어, 신하고 결혼을 한다, 아, 라고 신고 탈 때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동 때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몰랐는데, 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 제자 얘기를 가다 보니까 이 세상 부부연은 서로 부부의 관계도 아무 그게 무의미하다는 거죠. 그러나 잠을 자면 장군님이 내려오시고 하면 그렇게 이렇게 수차만 가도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같이 살긴 살아도 보살 남편들이 불쌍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무당은 하루 종일 신령님이 실려 있으신 건가요?
아니죠. 항상 실려 있는 건 아니죠. 어, 어디로 갑시다. 오늘 계룡산 기도를 갑시다 하면은 그 길을 받고, 어, 산에 가고, 또 이렇게 제자 마음에 아우 신령님 오늘은 어디 어디 가니 이렇게 제자의 어떤 집에 내가 고사를 해줬는데 그 집이 참 꼬인답니다. 신령님이 차차차 이렇게 해서 그 집을 가오니 아 진짜 동참하셔가지고 잘 되게 집사라고 마음에 빌고 가는 거면 같이, 예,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 외로는 똑같아요. 평면하고. 기도했을 때 신령님 영신 제자, 제자고 어떤 일을 했을 때 영신 제자지 허구한 날 신령이 이렇게 몸에 지인다고는 않습니다. 난. 내 생각은 그렇습니다.
선생님, 끝으로 이제 점사나 굿을 했을 때 돈을 내지 않으면 효혼이 떨어진다, 신발이 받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말은 사실인가요?
음. 근데 그게요, 상대성이에요. 그냥 점, 점돈을 안 받고도 봐줘도 마음이 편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쌍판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점돈을 안 주고 점을 본다는 건 그거는 무의미한 거예요. 점돈 안 주고 그냥 물어보고 그냥 지나갔다 하면은. 그러나 평소에 이렇게 단골이든가 또 누구 손에 타서 이렇게 오던 그 손님들한테는 꼭 뭐 안 받아서 효험이 있다 없다 그건 아니고 상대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